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입니다. 벤츠가 3개월 연속 부동의 1위 자리를 지키고 있었던 테슬라를 드디어 제쳤습니다. 대표 모델 E클래스 25년식을 6,100만원까지 내리는 초강수를 둔 덕분이죠. 파격적인 할인으로 E클래스 판매량은 지속 상승했고 결국 25년식 E200은 완판되었습니다. 다만 정확히 확인해보면 벤츠의 순위 상승은 벤츠의 판매가 늘어난 것이 아닌 테슬라 판매가 대폭 감소된 것이 그 이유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벤츠는 연말 판매에 더욱 집중하는 모양새입니다. 주목할 만한 소식은 이번 달부터는 26년식 E200 아방가르드에도 파격적인 할인을 적용해 7천만원대였던 전월과 달리 6천만원대 중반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 정도면 제네시스 G80의 인기 트림과도 가격 차이가 없기 때문에 다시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만하죠. 거기에 더해 8월 출시 이후 할인율이 적었던 AMG 라인까지 파격 할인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오늘 공개된 신차 소식부터 함께 보시죠. 주인공은 현대 팰리세이드의 형제차인 기아 신형 텔루라이드입니다. 기아 텔루라이드는 2세대 풀 체인지 모델로 현대 팰리세이드 코드명 LX의 N3 플랫폼을 공유합니다. 구형 대비 전장 56mm, 휠베이스 86, 전고 15mm가 확대되었는데 디자인도 직선을 강조한 형태라 더욱더 커진 형태가 강조되며 압도적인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현대 팰리세이드가 북미에서 오프로드 특화 trim인 XRT 프로를 발표한 것처럼 텔루라이드도 오프로드 특화 trim인 X 프로 또한 추가되었습니다. 기존 1세대 모델 테일 램프의 특징이었던 세로형 두 줄 라인을 전면부로 가져왔고 star map signature lighting 스타일로 다듬어 한눈에 기아차임을 알 수 있게 해줍니다. 후면부의 경우도 같은 테마로 세로형 두 줄 라인을 적용했는데 램프 사이를 차체 색상으로 마무리해 테일 램프 디자인의 선명도를 올려주고 마치 2D 그래픽, 즉 디지털 화면에 구현된 것처럼 최대한 평면 형태로 디자인해 신형 레인지로버가 유행시킨 seamless 디자인을 기아만의 스타일로 구현해냈습니다. 측면의 경우 우선 전체적으로 창틀 하단을 가로지르는 몰딩 라인을 숨겨 seamless 디자인 기조를 이어가고 대신 삼각 형태의 펜더 볼륨을 넣어 독창적이면서 강인한 SUV 느낌을 살렸습니다. 휠 cladding 위쪽에 각진 노치 디자인을 추가해 포인트를 주었고요. 엑스프로 모델은 지상고를 231mm 올리고 전면과 후면 범퍼에 견인고리를 기본으로 적용했습니다. 인테리어의 경우는 12.3인치 두 개의 모니터 사이에 5인치 공조 모니터를 연결한 디자인으로 EV9 등 여러 차종과 동일해 크게 새로운 점은 없습니다. 센터 콘솔과 컵홀더가 이어지는 부분에 손잡이 장식을 자연스럽게 적용했고 컵홀더에 커버를 추가해 기존 세대 대비 한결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 팰리세이드와 비교해보면 여러분은 어떤 차량 디자인이 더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부터는 이번 달 벤츠의 새로운 할인율은 어떤 전략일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먼저 첫 번째 차종은 대표 모델 E클래스입니다. 25년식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완판되었습니다. 대신 이번 달에는 26년식도 최대 할인이 적용되어 6천만원대 구입이 가능합니다. 26년식 E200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7,650만원이지만 1,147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6,503만원입니다.
전월 대비 실구입가는 765만원 내려갔습니다. 26년식 200 AMG 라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8천만원이지만 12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6,800만원입니다. 전월 대비 실구입가는 800만원 내려갔습니다. 두 모델 모두 최대 할인으로 재고가 소진되면 할인이 1,000만원으로 축소될 예정입니다. 이번 달에 할인이 특히 높아진 AMG 라인의 가장 큰 차이는 외관인데요. AMG 패키지 디자인이 적용됩니다. 프론트 범퍼와 리어 디퓨저, 19인치 AMG 전용 휠이 모두 적용되어 스포티한 세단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두 번째 차종은 벤츠의 플래그십 모델 S클래스입니다. 25년식 모델들은 올해 최대 할인이 적용됩니다. 25년식 S500 4MATIC Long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2억 910만원이지만 3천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7,910만원입니다. AMG S63 E 퍼포먼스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2억 9,160만원이지만 4,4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2억 5,210만원입니다. 전월 대비 실구입가는 172만원 내려갔습니다. 무려 4,400만원이 할인되는 S63 E 퍼포먼스 모델은 S클래스 기반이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바탕으로 한 최상위 고성능 모델입니다. 일상용 플래그십의 안락함에 AMG의 트랙 기술을 결합한 모델인데요. 4리터 V8기통 bi-turbo 엔진에 후륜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최고 출력 802마력, 최대 토크 1430Nm를 발휘하며 제로백은 대형급 차체임에도 3.3초에 불과합니다. AMG Ride Control과 에어 서스펜션, rear axle steering 등 AMG와 벤츠의 기술이 총망라되어 있습니다. 또한 완충 시 30km의 거리는 전기차처럼 운행이 가능해 단거리 주행 시 유류비 절감 또한 가능합니다. 세 번째 차종은 C클래스입니다. 25년식 C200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6,280만원이지만 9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5,330만원입니다. 전월 대비 실구입가는 134만원 내려갔습니다. 네 번째 차종은 A클래스입니다. 26년식 A220 세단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4,990만원이지만 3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4,690만원입니다. 전월 대비 실구입가는 50만원 내려갔습니다. 다섯 번째 차종은 GLC입니다. 25년식 GLC 300 4MATIC 아방가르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8,050만원이지만 1,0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7,050만원입니다. 전월 대비 실구입가는 356만원 내려갔습니다. GLC는 9월 900대를 판매하며 수입차 판매 4위를 기록했는데 할인율이 더욱 상승해 이번 달 판매 결과가 주목됩니다. 여섯 번째 차종은 GLE입니다. 25년식 GLE 450 4MATIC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3,760만원이지만 2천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1,760만원입니다. 전월 대비 실구입가는 211만원 내려갔습니다. GLE 또한 할인이 2천만원까지 올라가 판매량 상승이 예상됩니다. 일곱 번째 차종은 GLS입니다. 25년식 GLS 580 4MATIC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8,660만원이지만 2,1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6,560만원입니다. 여덟 번째 차종은 EQB입니다. 25년식 EQB 300 4MATIC 프로그레시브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7,810만원이지만 1,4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6,360만원입니다. 전월 대비 실구입가는 357만원 내려갔습니다. EQB 또한 할인액이 더 높아졌습니다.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302km를 인증받았고 듀얼 모터를 적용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고 제로백은 8초입니다. 아홉 번째 차종은 EQS SUV입니다.
25년식 EQS 580 4MATIC SUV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9천만 원이지만 2,900만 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6,100만 원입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달은 26년식 E클래스의 할인이 상당히 좋습니다. 대신 재고 소진 시 할인이 축소될 예정으로 빠른 선택이 필요한 차종입니다. E클래스 상위 트림인 E300과 E450은 최대 1,900만원 할인이 적용되는 25년식 재고가 소량 남아있어 위 트림을 원하시는 분들 또한 빠른 연락 부탁드립니다. 수입차의 경우 재고 상황에 따라 할인율이 변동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현대차의 대표 모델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차량이 있어 안내드립니다. 현재 공식 납기는 3개월이지만 선발주 물량 선택 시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Q5나 X3의 대안으로 더 저렴한 가격으로 넓은 3열과 연비까지 갖춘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기본형에도 수입차 대비 옵션이 풍부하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장기 렌트 문의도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장기 렌트 즉시 출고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 상황에 맞춰 최적의 견적 상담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 렌트 문의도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이었습니다.